우리는 살아가며 대수롭지 않게 거짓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나의 이익이 걸려 있을 때면 양심의 소리를 무시하고 이 정도쯤이야 하며 쉽게 거짓말을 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아무도 보지 않아도 스스로 유혹에 넘어가 거짓의 길을 걷습니다. 가게에서 어리숙해 보이는 손님에게 조금 더 얹어 파는 일, 실수로 받은 이익을 모른 척 주머니에 넣는 일. 그 순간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세상은 조용하고 사람들은 침묵합니다. 하지만 양심은 알고 있습니다. 그 양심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두신 하늘의 눈입니다. 저도 거짓을 당해본 적이 있습니다. 또한 저도 남에게 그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아무렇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마음 한구석이 찔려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영혼의 통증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행동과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거짓은 순간의 이익을 주지만 결국 우리 영혼의 빛을 조금씩 조금씩 어둡게 만듭니다. 정직은 손해처럼 보이지만 그 길의 끝에는 하나님이 지키신 평안이 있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조용히 보고 계십니다. 사람이 보지 않아도 하나님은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의 눈은 정죄하기 위한 눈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진실로 회복시키려고 하는 사랑의 눈입니다. 거짓의 평안함보다 진실의 고통이 더 값지다는 것을, 세상의 칭찬보다 하나님의 미소가 더 영광스럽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